자, 가야원 여기서 1박 2일 촬영도 했죠. 한옥체험관, 김해 한옥체험관. 여기 비추는 방면이 옛날에 김해 공설운동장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은 수릉원으로 바뀌었죠. 수릉원입니다. 여기가 민속박물관이죠. 수릉원. 예, 공설운동장. 수로왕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오래 살았죠. 보주태후 허황옥상 장군수. 이 장군수입니다. 이게. 아, 오늘 뭐 수릉원에 유치원 애들이 엄청 많네요. 저 임호산이죠. 수릉원에서 대성동 고분군으로 이동합니다. 아, 이 밤나무. 위양 제가야 되는데, 수릉원에서 대성동 고분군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면 거대한 팽나무죠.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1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적어도 몇백 년 안 됐겠습니까? 이 정도 굵기라면. 이 뿌리 보세요. 자, 대성동 고분군. 김해가 이렇게 볼 곳이 많습니다. 자, 저기가 조금 높은 곳이 해발 811m죠. 봉황대공원 어제 갔다 왔죠. 자, 아래 건물은 대성동 박물관이죠. 자, 대성동 고분군 73호. 하준아, 사상 가는 경경칠이다. 자, 뒤에 배경은 경운산이죠. 엉치가 또 아픕니다. 아, 엉치가 왜 이리 아프노? 아, 아파. 야, 이 엉치가 참 고질병이 되어버렸어. 아, 이게 나를 발목을 잡네. 김해 천문대와 풍산성. 아, 엉치 아파. 아, 김해 푸르지오죠. 나무로 이 테두리 해놓은 거를 전부 다 고분군입니다. 발굴한 거죠. 이곳이 김해 대성동 고분군 1호부입니다. 김해 시민의 종이 보이고요. 아, 엉치가 이거 참 문제네. 이제 방법이 없나? 이게 안 돼. 병원 가도 내가 안 되더라고. 이거 봐라, 몇 번을 갔는지. 대성동 고분군 3호문입니다. 내가 엉치만 안 아프면은 진짜 날아다닐 것 같다. 조금만 걸으면 이렇게 아파가지고 너무 아파. 내가 정형외과를 여러 수십 번 갔습니다. 안 되더라고. 김해 대성동 박물관이죠.
아, 영치 아파라. 아, 영치가 너무 아파. 오늘따라 더 아픈데 이거. 자, 여기서 한 사방을 한번 비춰볼게요. 자, 경원산을 지나가면은, 자, 저 낮은 쪽이 상계죠. 자, 분송산을 비추고 있습니다. 저 나지막한 데가 할천국이죠. 자, 이렇습니다. 여기도 다 고분군 발굴한 데죠. 7호분, 주각, 부각, 거평, 토기, 목걸이 이렇게 놨네요. 요 밑 내려가면은 지하철 타고 또 구포로 가야 돼. 오늘 또 심장약 타는 날입니다. 심장약도 없어. 이 사는 게 뭐야 이거. 맨날 약에 째리가지고. <laughs> 참 어이가 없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김해 대성동 고분군 93호분, 금동제 말방울, 백옥제 대롱옥. 이거는 봐도 모르겠구만. 이것도 고인돌이네요. 돌화살촉, 붉은 간토기. 자, 밑에도 저 발굴했는데죠. 다 일일이 다 돌아볼 순 없잖아. 하준아, 경영철이다. 김해 대성동 고분군 70호분. 주각이고 철화살촉. 이렇게 나왔구나. 저기 돌 있는 데가 고인돌이고요. 88호분. 금동제 허리띠. 91호분. 덧널 무덤이랍니다. 금동 용무늬 말안장 장식이. 로만 글라스? 이게 뭔데? 5명의 순장자는 모두 남쪽에 머리를 두었답니다. 순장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억울하겠노.
대성동 고분군에서 바라본 임호산과 흥부암, 황새 장군과 여인왕자가 임호산에 가지고 중이 되었다는 말이 있죠. 토끼풀이 막 뜯고 있네. 아, 오늘은 야외 전시관 보겠다. 이 코로나 바람에 이 문이 잠겨 있었잖아. 오늘 드디어 보네. 이 19분 출토물에 대한 설명. 것이 많이 났네. 이야, 이거는 있는 그대로 아닌가. 2차에 걸쳐 중복 출토. 약을 타러 가야 되는데 이거 뭐 더 돌아가 될 게 아닌데. 야외 전시관 한 바퀴를 더 돌아야 되나, 이거 견제처럼 타야 되나 고민이네. 자, 수로왕릉에 이어가지고 수릉원, 그리고 대성동 고분군, 김해 시민의 종. 자, 여기까지만 돌아야 되겠다고 약 타야 되고 하야 되거든. 자, 못한 그렇지. 가야 왕도 김해, 가야의 거리, 한국의 아름다운 길.
여기가 가야 사거리네. 춤추는 시계탑. 경원교죠. 아, 박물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네, 오늘 바이바이. 지갑 안 되겠다. 약도 사러 가야 되고.